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오십구 년 돼지띠에게 오랜 기다림의 끝에서 마침내 마음의 평안과 함께 풍요로운 결실을 거두는 특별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지만 눈에 보이는 성과가 더디게 느껴져 마음 한편이 답답하셨을 겁니다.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작은 오해들이 쌓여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다릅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찾아오는 이달의 특별한 기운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신다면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가족 간의 화목까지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은 이달에 꼭 지켜야 할 길한 방위와 색깔, 그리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풍수 지혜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시면 더 큰 복이 함께 할 거예요. 먼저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정화의 불기운과 해수의 물기운이 만나는 아주 특별한 조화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정화는 따뜻한 촛불처럼 은은하게 비추는 불을 의미하고, 해수는 깊고 고요한 밤바다를 상징하는 물의 에너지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마치 촛불이 어둠을 밝히듯 지혜와 온기가 함께 흐르는 달이 됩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태어날 때부터 물의 성질을 품고 있어서 이번 달의 해수 에너지와 자연스럽게 공명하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동기감응이라고 부르는데 같은 기운끼리 서로 끌어당기고 힘을 보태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돼지띠에게 본래의 힘이 회복되고 내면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됩니다. 특히 정화의 불은 너무 강하지 않아서 물기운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따뜻하게 감싸주는 성질이 있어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는 매우 편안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그로 인해 존경과 감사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덕이 쌓인다고 표현하는데 좋은 말과 행동이 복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자녀나 손주 또는 후배들과의 관계에서 큰 기쁨을 느낄 수 있고 그들이 돼지띠의 조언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가정의 화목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또한 정해월은 재물운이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로 갑작스러운 큰 재물보다는 꾸준히 모아온 것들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조금씩 불어나는 흐름입니다. 건강면에서도 물의 기운이 순환을 돕기 때문에 평소보다 몸이 가볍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표현하고 나누는 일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마음이 넓고 베푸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마음을 말과 행동으로 더 적극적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를 기운의 소통이라고 하는데 좋은 에너지는 흘러야 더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오랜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하는 작은 실천이 이번 달에는 큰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몸의 건강을 챙기는 일도 중요한데, 특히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산책을 하면서 자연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기운을 보한다고 표현하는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 몸과 마음이 함께 채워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 듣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음덕이 발현된다고 하는데, 남몰래 쌓아온 좋은 행실이 빛을 보게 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고, 그 소식이 마음에 큰 위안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 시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듣게 되거나 오래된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재물면에서도 작은 이익이 생기거나 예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등 작지만 반가운 일들이 연달아 찾아옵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족이나 친구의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인연의 끈이라는 말이 있는데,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기회는 하늘이 준 신호라는 뜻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모임이나 작은 여행 또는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을 때 귀찮다고 거절하지 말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뜻밖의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누군가 돼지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 적극적으로 응하면은 그것이 나중에 큰 복으로 되돌아오는 씨앗이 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를 상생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서로 돕고 나누는 관계 속에서 더 큰 기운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으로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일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깊이 생각하는 성향이 있어서 작은 일도 크게 염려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걱정을 가볍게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무속에서는 마음의 짐을 덜어낸다는 표현을 쓰는데, 불필요한 걱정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자녀나 가족 문제로 혼자 고민하지 말고 대화를 통해 함께 해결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도 무리하지 않고 적당한 휴식과 운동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금만 주의하면은 충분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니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한 달을 보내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정해월로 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만나는 특별한 달입니다. 정화는 촛불처럼 따뜻하게 주변을 밝히는 불을 의미하고, 해수는 깊고 넓은 바다의 물을 뜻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마치 겨울밤 따뜻한 난로 앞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것처럼 온화하면서도 깊은 지혜가 흐르는 시기가 됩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본래 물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이번 달 해수의 에너지와 자연스럽게 공명하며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사주명리학에서 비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견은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존재를 뜻하며 힘을 합쳐 함께 나아가는 동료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이번 십일월은 바로 이 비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혼자서는 어려웠던 일들이 누군가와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풀리고 재물의 흐름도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믿을 만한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여유와 함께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수기가 충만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수기는 물의 기운으로 풍요와 재물, 그리고 지혜를 상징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는 이 수기가 가득 차오르며 마치 샘물이 땅 위로 솟아오르듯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이득이 생기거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또한 정화의 따뜻한 불기운이 더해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가 쌓이고 그 신뢰가 곧 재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동료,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늘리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사주에서 식상생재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식상생재는 내가 베푼 것이 재물을 낳는다는 뜻으로 작은 도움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결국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달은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주는 만큼 그 에너지가 배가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또한 평소 미뤄두었던 재정 정리나 저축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모이는 성질이 있기에 이번 달 계획한 것들이 앞으로 큰 자산으로 쌓이는 기반이 됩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현을 받거나 과거에 베푼 선행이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덕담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덕담은 좋은 말과 따뜻한 마음이 복을 부른다는 의미인데 이번 달 돼지띠는 주변으로부터 진심 어린 칭찬과 감사를 받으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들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실질적인 기회나 소개로 이어지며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부업의 가능성이 열리는 신호가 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몸과 마음이 함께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럽게 연락이 오는 오랜 지인이나 우연히 마주치는 반가운 사람입니다. 사주에서 귀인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귀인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존재로 하늘이 보내준 복의 전령과도 같습니다. 어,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이 귀인의 기운이 사람을 통해 강하게 나타나며 특히 십일월 중순 이후로 연락이 오거나 만남이 이루어지는 사람 중에 큰 기회를 가져다 줄 인연이 숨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제안이나 조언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큰 강, 맑은 샘을 보는 경험을 한다면은 이는 재물운이 크게 열린다는 길몽이니 그 기운을 믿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많은 일을 한꺼번에 벌이려는 마음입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이 있지만 너무 빠르게 흐르면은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시도하기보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냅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사소한 말다툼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대화할 때는 한 박자 쉬어가며 부드럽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은 조심이 아니라 더 큰 복을 온전히 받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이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어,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마치 고요한 우물처럼 내면의 힘이 차분하게 모이는 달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로 이달은 자신의 본래 기운과 만나 편안함을 느끼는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귀인수라고 부르는데 귀인수란 귀한 사람을 만나 도움을 받는 운을 뜻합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올해 나이가 들면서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이번 달 주변 사람들에게 큰 신뢰로 다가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십일월에 물기운은 흐르면서 모으는 성질이 있어 흩어졌던 인연들이 다시 모이고 오래된 관계에서 뜻밖의 소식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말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 주는 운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살아온 성실함이 이번 달에는 인정과 감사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자녀나 손주 또는 오랜 지인들이 돼지띠의 마음을 헤아려 먼저 연락하거나 찾아오는 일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돼지띠는 원래 베푸는 성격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베풀미 예상치 못한 형태로 되돌아오는 달입니다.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작은 선물이나 소식을 통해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것입니다. 십일월은 인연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라 집에만 머물기보다는 가벼운 모임이나 차 한 잔 나누는 시간을 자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통변이라고 하는데 통변이란 운의 흐름을 읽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은 사람을 통해 기운이 흐르는 시기이므로 오래된 친구에게 먼저 연락하거나 동창회나 종교 모임 같은 곳에 나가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는 것입니다. 물 기운이 강한 달이라 몸속 순환이 중요한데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가벼운 산책을 하면은 기운이 막히지 않고 잘 흐르게 됩니다. 이번 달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마음 편한 이야기를 듣거나 예전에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작은 보험금이나 환급금처럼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또한 집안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가택신의 가호라고 표현하는데, 가택신이란 집을 지키는 신령으로 집안이 평화로우면 모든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찾아와 제안이나 부탁을 해오는 순간입니다. 그 제안이 작아 보이거나 귀찮게 느껴져도 받아들이고 도와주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특히 젊은 사람이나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의 말에는 숨겨진 기회가 담겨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에서 기분이 좋아지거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강가나 호수 또는 온천 같은 곳에 가게 되면은 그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영감을 얻을 수 있으니 그런 기회가 생기면은 주저 없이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결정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의견을 듣고 함께 의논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금전 관련 결정이나 건강 문제는 가족이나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하면 더 안전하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섭섭했던 일을 떠올리기보다는 지금 주어진 따뜻한 인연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 과거에 머물면 기운이 정체되고 현재를 바라보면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십일월은 정해월로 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함께 만나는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정은 따뜻한 불꽃을 의미하고 해는 깊고 넓은 바다를 뜻하는데 이 두 가지가 만나면은 마치 따뜻한 온천처럼 부드러우면서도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만들어집니다. 돼지띠는 원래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로서 이번 달처럼 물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본래의 힘이 더욱 살아나게 됩니다. 무속적으로 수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기는 물의 기운을 뜻하는데 재물을 모으고 흐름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기가 강한 달에는 돼지띠에게 돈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번 달 돼지띠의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깊은 밤하늘이나 고요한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색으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힘이 있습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지금 인생의 풍요로운 시기를 지나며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상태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데 남색은 바로 그 중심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남색 옷을 입거나 남색 소품을 가까이 두면 재물과 관련된 판단을 내릴 때 실수 없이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고, 그 결정이 곧 돈복으로 이어집니다. 무속에서는 정신을 맑게 하는 것을 명정이라고 부릅니다. 명정은 머리와 마음이 맑아져서 올바른 길을 보게 되는 것을 뜻하는데, 남색은 바로 이 명정의 기운을 강하게 불러오는 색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중요한 계약이나 돈 관련 이야기를 나눌 때 남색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색상은 밝은 연두색입니다. 연두색은 봄의 새싹처럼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색으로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불러옵니다. 십일월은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지만 돼지띠에게는 오히려 내면의 봄이 찾아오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두색은 목기를 상징하는데, 목기는 나무의 기운으로 위로 뻗어나가며 자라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 기운이 돼지띠의 물기운과 만나면은 마치 물을 먹은 나무가 쑥쑥 자라나듯이 재물이 불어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사주에서는 이것을 수생목이라고 하는데, 물이 나무를 키운다는 뜻으로 서로 도와주며 함께 성장하는 아주 좋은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연두색을 자주 보거나 연두색 물건을 사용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용기와 활력도 함께 생깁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오랜 시간 쌓아온 인맥과 경험이 이번 달 빛을 발하게 되는데, 연두색은 그 인연들이 다시 연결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을 함께 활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남색으로 마음의 중심을 잡고 연두색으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면은 안정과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며 돈복이 두 배로 커지게 됩니다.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 옷이나 스카프 같은 소품에 이 색들을 자연스럽게 담아보세요. 색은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기운을 부르는 통로입니다. 무속에서는 색을 통해 운을 끌어당긴다는 개념을 색감 기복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는 색깔이 가진 파장이 우리 몸과 마음에 영향을 주고 그것이 운명의 흐름까지 바꿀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올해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베풀 때 더 큰 복이 돌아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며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과정에서 남색과 연두색을 함께 활용하신다면 나눔이 곧 채움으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순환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십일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바로 옥으로 만들어진 팔찌나 목걸이입니다. 옥은 동양 무속에서 몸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맑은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올해 뱀의 해를 지나면서 몸속에 쌓인 긴장과 피로가 남아있을 수 있는데, 이 시기 옥을 착용하면 몸의 열기를 식혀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다라고 전해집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보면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고 돼지띠 역시 물의 성질을 타고난 띠이기 때문에 옥처럼 차갑고 정화하는 성질의 보석이 아주 잘 맞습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몸속을 순환하듯 옥은 몸 안팎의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건강한 생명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어, 손목이나 목에 가볍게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몸이 가볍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대나무로 만든 작은 장식품이나 부채입니다. 대나무는 무속적으로 정화와 생명력을 상징하는 식물로 꺾여도 다시 자라는 강인한 생명력을 담고 있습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이제 인생의 풍요로운 결실을 맺는 시기이지만 동시에 몸의 활력을 꾸준히 지켜야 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대나무는 사주에서 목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목 기운은 생명이 자라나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 집안거실이나 침실에 대나무 장식을 놓으면 공간에 맑고 상쾌한 기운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몸의 기력도 회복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운이 없거나 오후에 피곤함을 자주 느끼는 분이라면은 대나무 향이 나는 차를 마시거나 대나무 소품을 곁에 두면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소금을 담은 작은 주머니나 천일염 램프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부정한 기운을 쫓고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대표적인 정화 도구입니다. 무속에서는 굿을 할 때나 집안을 정화할 때 반드시 소금을 사용하는데 이는 소금이 땅과 바다의 기운을 고스란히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십일월 들어 몸이 무겁거나 관절이 뻐근하고 붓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는 습기와 냉기가 몸속에 쌓이기 쉬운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도 물기운이 과하면 몸이 차갑고 무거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럴 때 소금 램프를 켜두거나 작은 주머니에 소금을 담아 침대 맡에 두면 습기를 제거하고 따뜻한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목욕할 때 따뜻한 물에 천일염을 한 줌 넣으면은 온몸의 독소가 빠져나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피로 회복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 용품은 모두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십일월의 건강 온기를 높여주는 자연의 정화 에너지를 담고 있는 도구들입니다. 옥은 몸속의 열을 식히고 맑은 기운을 불러오며 대나무는 생명의 활력을 지속시켜주고 소금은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 시기 이 세 가지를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면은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지는 흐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복의 시작이며 모든 행운의 뿌리입니다.